바닥 몰탈이 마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제가 창문을 다 닫아 놨는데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시켜서 바닥을 깨끗하게 건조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? 예, 맞습니다. 그렇게 하면 집이 엉망이 됩니다. 공사 중에 물을 이렇게 뿌리는 것도 엄청 중요합니다. 물이 안 들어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강제로 물을 많이 뿌리는 거지 않습니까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집짓는 이 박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도 예비 건축주분들이 이런 거는 좀 공부해서 집을 지으면 좋겠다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 지금 경남 밀양의 집은 외장이 다 되어 있는 상태고 내부에 바닥에 몰타를 칠 겁니다. 난방 배관을 다 설치를 하고 그 위에 이제 몰타를 치는 건데, 이제 이 몰타를 치고 난 이후에 제 같은 경우는 꼭 하는 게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뭐가 정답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꼭 하고 있습니다. 어제 몰타를 쳤습니다. 어제 몰타를 치고 그 다음날 아침입니다. 이 영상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바닥이 엄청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사실은 제가 걸을 때도 조심해서 걷습니다. 왜냐하면 조금만 잘못 걸어도 이제 바닥에 이제 찍히거나 흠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걷습니다. 바닥 상태를 조금 확인하고, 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되냐? 바닥 몰탈이 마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제가 창문을 다 닫아 놨는데 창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시켜서 바닥을 깨끗하게 건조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? 예, 맞습니다. 그렇게 하면 집이 엉망이 됩니다. 창문을 열어서는 안 됩니다. 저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몰타를 치고 난 그 다음 날에는 무조건 꼭 현장에 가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닐을 전체 다 깝니다. 비닐을 깔고 난 다음에 비닐과 바닥 사이에 물을 엄청 많이 넣어 놓습니다. 제가 사진을 보이는 것처럼 비닐을 틈새 없이 꼼꼼하게 다 깝니다. 지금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주차장 부분인데 주차장 바닥에 이렇게 몰타를 친 겁니다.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닐을 꼼꼼하게 다 깔아 놨습니다. 이 방은 두말할 것도 없이 약간의 틈도 없이 다 깝니다. 그런 다음에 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물을 틀어 놓습니다. 물을 얼마만큼 넣냐? 지금 이 보시는 것처럼 물이 찰랑찰랑할 정도로 엄청 많이 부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넣어 놓습니다. 바닥에 몰타를 아무리 수평으로 탁 친다 해도 낮은 데도 있고 높은 데도 있을 겁니다. 상당히 많이 넣어야지 최종 마감 높은 데까지도 물이 덮일 거 아닙니까? 방에 있는 바닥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닐하고 이제 몰탈 그 사이에 물을 최대한 붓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 다녀도 신발에 물이 묻지 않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창문을 다 닫아 놓고 제가 몰타를 칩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창문을 다 닫아 놓고 이 상태를 유지를 하는데 어느 정도 유지를 하냐?
사실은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. 지금 저희가 이 몰타를 친 게 월요일이었습니다. 안에 물을 부은 게 화요일입니다. 그러면 그 이후 작업은 언제 들어오냐. 원래는 주말쯤에 들어오기로 했었는데 저희가 일정상 좀 미뤘습니다. 원래는 저 벽체에 석고 작업을 하러 들어오러 금요일쯤 들어오기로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금요일 들어와서 문을 다 닫고 해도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월요일로 미룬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 저 상태로 유지를 하는 겁니다. 제가 건축주분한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한번 뭐 보러 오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꼭 나중에 문을 꼭 닫고 조금 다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창문은 있는데 빈틈없이 이렇게 꽉 막아 놓으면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바닥 상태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작업을 할 때도 이 비닐을 저는 걷지 않습니다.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걷어질 수밖에 없지만 강제로 걷진 않고 그 상태로 계속 놔두고, 특별한 작업이 아니면 제가 중간중간에 또다시 물을 뿌릴 겁니다. 그래서 계속 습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좀 저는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편입니다. 제가 다른 분을 좀 하는 건 아니고 사실은 일반적으로 이 정도 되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월요일 날 몰타를 쳤다. 화요일, 한 수요일 정도 되면 내부에 내장재 석고나 이런 내부 작업을 할 자재가 들어올 겁니다. 작업자도 아마 수요일 정도 되면 바로 들어옵니다. 제가 이제 월요일까지 미루고 하면 사실은 저한테는 상당히 마이너스입니다. 공기도 늘어나고 제가 이렇게 작업이 없는 상태에도 제가 중간중간에 현장을 들여다봅니다. 이 현장은 제가 좀 가까운 거리입니다. 그냥 편도로 1시간 한 20분은 잡아야 되는 거리인데 제가 아무 그거 없이 그냥 현장 확인하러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그것도 다 비용이지 않습니까? 공기가 늘어나는 것도 비용이고 작업도 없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비용입니다. 건축주는 모르시고 뭐 그래 하겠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떤 분들은 왜 이렇게 공사가 더디냐, 뭐 옆집에는 금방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데, 그렇게 해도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합니다. 집 빨리 지을 것 같으면 저한테 이야기하지 말라고. 집 빨리 짓는 재주도 없을 뿐더러 그렇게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대로 뭐 몰탈 치나놓고도 한 일주일 이상 그냥 현장을 비워놓고 그냥 세워놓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 막아놓고 기다렸다가 다음 주 정도에 이제 내부 마감 작업을 들어갈 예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제 생각에는 크랙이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. 사실은 이렇게 해도 나중에 마감을 다 하고 마루를 깔 시점이 되면 크랙이 갑니다. 그래서 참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는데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다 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도 한다. 공사 중에 물을 이렇게 뿌리는 것도 엄청 중요합니다. 물이 안 들어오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강제로 물을 많이 뿌리는 거지 않습니까? 골조 작업을 할 때도 물을 상당히 많이 뿌립니다.
어떤 분들은 장마철 돼서 뭐 골조공사가 들어가면 엄청 안 좋은 거 아니냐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아침에 레미콘 타설을 하고 저녁 밤늦게 비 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제 레미콘이 이렇게 굳으면서 이제 열이 엄청 많이 발생을 합니다. 이 몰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이제 햇빛까지 쬐어져 가지고 이 수분이 빨리 증발해 버리면 자연스럽게 크랙이 엄청 많이 갑니다. 이 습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